부메랑은 초반 장비치고는 매우 비싼 편이지만 어떻게든 돈을 모아 사면 유년기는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유년기는 이 무기가 거의 최강으로 공격력만큼은 더 강한 무기가 있지만 전체 공격의 메리트가 매우 강력합니다. 유년기에는 아군이 죽어도 전투 종료 후에 에이치피 일로 되살아나는 사양이 있습니다. 최소한 한 번은 공격을 막아주는 벽이 되어줄 수 있는 거죠. 이를 이용해 비앙카를 선두에 세우고 부메랑을 날려주면 비교적 안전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레눌성 서쪽 탑의 숙박시설까지 이용하면 노가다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헤어질 때 장비를 전부 벗겨서 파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오라클베리의 카지노에서 시간을 투자하면 좋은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최강 무기를 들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폭락합니다. 모바일 버전이라면 몬스터 동료율을 한 단계 올려주는 몬스터 브로치도 반드시 챙기도록 합시다. 코인의 양은 메탈킹의 검 두 자루와 몬스터 브로치를 얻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슬라임 나이트는 영입 확률이 매우 높은데도 불구하고 우수한 능력치, 내성, 기술폭으로 반드시 데려가야 하는 멤버입니다. 장비폭도 주인공과 버금가게 좋아서 초중후반 약한 구간이 없습니다. 원래는 라인하트까지 가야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도에서 꼼수로 조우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기에 영입하면 매우 좋습니다. 그 외에 초반 삼 강이라 불리는 강력한 몬스터들을 영입하는 것도 병행합시다. 다만 폭탄 베이비는 확률이 낮기 때문에 유령버섯을 얻었다면 무리해서 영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파트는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포트 세르미에는 경품 추첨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경품 추첨권을 내면 경품을 얻을 수 있는데 특등상은 상점 가격을 영구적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시켜주는 골드카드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는 돈을 벌기가 어려운 시리즈라서 상당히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문제는 확률이 낮고 이 시기에는 경품 추첨권을 벌기가 어렵지만 꼼수가 있습니다. 포트 세르미 상점에서는 아이템을 구입할 때마다 추첨권 증정 판정이 나오는데 약초를 단품으로 샀다가 파는 것을 반복하면 추첨권을 다수 확보 가능합니다. 체감상 십오에서 이십 골드 정도의 추첨권을 사는 것이죠. 추첨의 난수는 정규 세이브 로드 시마다 바뀌기 때문에 추첨권을 많이 모아 세이브 로드를 해봅시다. 용암 원시인은 사백이십이라는 적지 않은 에이치피에 타오르는 화염을 사용해 초중반부의 강적으로 유명합니다. 이럴 땐 슬라임 나이트와 드래곤 키즈 등 아예 화염 내성이 있는 동료만 파티로 편성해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슬라임 나이트가 매직 쉴드를 장착하면 브레스 데미지를 십 전후로 커트할 수 있어 배호이미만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화산 일 층에는 춤추는 보석, 키메라 등 강한 동료 몬스터들이 나오니 전력 보강을 해둡시다. 다만 춤추는 보석은 현명함이 낮고 성장도 하지 않아 이십까지 씨앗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이템을 놓치지 않았다면 씨앗이 세 개 확보되어 있을 것이고 근방에서 나오는 메탈 헌터가 십육분의 일 확률로 드롭하니 두 개를 얻어 최대치로 올리면 됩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 그랑바니아에서 바이킬트 효과를 주는 생생탕을 판매합니다. 이게 비싸면 모르겠는데 육백 골드라는 입수 시기에도 그리 비싼 아이템이 아니라 보스전에서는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게임에서는 바이킬트 보유자들이 상대적으로 별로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인 이 불 정도는 되어야 빙결파동이 등장하기 때문에 효과는 더 큽니다. 용암 원시인을 물리친 뒤에는 변변한 보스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돌파하면 그랑바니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동굴 막바지에 외톨이 메탈이 비교적 자주 나오고 그랑바니아가 가까워 종반까지 레벨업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 시기에 오크킹이나 메살라를 영입할 수 있으니 전력으로 사용하도록 합시다. 슬라임 베오마즌은 단 넷밖에 없는 베오마즌 사용자입니다. 그 중에서 초중반부터 호이미 슬라임, 베오마 슬라임을 육성했다면 슬라임 베오마즌을 영입할 시기에 베오마즌을 배우지만 슬라임 베오마즌은 만렙인 이십에 오백이라는 압도적인 엠피를 자랑합니다. 이 수치는 다른 베오마즌 사용자인 코로프리스트나 베오마 슬라임은 아예 도달할 수가 없고 호이미 슬라임도 구십 대 후반에나 도달하는 수치입니다. 내성이 빈곤하고 필드에서 사용 가능한 기술이 없어 아쉬운 점은 있지만 충분히 강력한 동료입니다. 확률은 실전에 아슬아슬하게 투입할 수 있을 정도지만 영입 시점부터 히든 보스전까지 활약하니 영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몬스터 브로치가 있는 모바일판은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동시기에 골렘도 영입 가능하니 겸사겸사 영입해두도록 합시다. 부호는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에서 손꼽히기 어려운 보스입니다. 사천칠백에 달하는 많은 체력에 거센 불꽃과 번개로 전체 공격까지 하고 스카라로 버프, 루카난으로 디버프까지 겁니다. 참고로 번개는 이름과는 달리 이오계이기 때문에 동료도 그쪽 내성을 갖춘 캐릭터로 구성합시다. 난이도가 어렵긴 하지만 천공장비를 활용하면 어떻게든 격파가 가능합니다. 천공의 검의 빙결파동으로 스카라를 지워버릴 수 있고 천공의 방패의 마오칸타는 루카난을 반사시켜 이쪽에서 턴을 안 쓰고 방어력을 깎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든 장비의 후버까지 사용 가능한 아들이 공략의 키가 됩니다.
골든골렘은 보블의 탑에서 처음 출현하는 몬스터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는 대놓고 자금을 벌만한 곳이 없어서 두당 천 골드를 주는 골든골렘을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치는 비교적 낮게 주지만 낮은 확률로 마신의 쇠망치도 드롭하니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원래 마계로 가려면 바다의 신전에 세 개의 반지를 바쳐야 합니다. 하지만 자한나를 루라포인트에 등록한 후에 다시 지상으로 와 반지를 회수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반지들은 작지만 나름 유용한 효과들이 달려있으니 회수하는 게 이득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는 클리어 전에 메탈킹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장소가 없습니다. 대신 클리어 후 수수께끼의 동굴 지하 삼 층에서 사 층 사이에 메탈킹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마차도 들어갈 수 있으니 대박을 노려보도록 합시다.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는 동료 몬스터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야기 전체를 다루면서 하나하나 설명하기에는 어려웠습니다. 또한 신부 선택도 게임 난이도에 영향을 주는데 역시 설명은 생략했습니다. 이것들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뤄보도록 하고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